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시동을 꺼도 똑같이 납니다. 자, 보시면은 시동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똑같이. 네, 안녕하세요. 비엔엔입니다. 제가 전에 예고드렸던 K9의 하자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차에 대해서 이제 하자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건데, 좀 문제가 좀 심각한 게 좀 있어요. 일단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두 가지는 좀 심각하고요. 한 가지는 결국 해결을 했는데 좀 안타까운 그런 문제였어요. 아무튼 K9 사시거나 아니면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 좀 유심히 좀 지켜보시면은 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제가 서비스 센터를 갔는데 그 해결을 못 하더라고요. 해결을 제가 한 것 중에 세 개 말씀드렸죠. 세 개 중에 딱 한 개만 해결이 됐습니다. 세 개 중에. 자, 지금부터 제일 먼저 한 개를 말씀을 드릴게요. 차 오는데 앞에 알아서 나오겠지. 네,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 보이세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점검하십시오 라고 나옵니다. 지금 벨트를 안 하고 있는데 저는 운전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지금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점검하십시오 라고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게 지금 차를 출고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게 떴어요. 지금부터 지금까지. 근데 이게 어떤 문제였냐면은 간단한 어떤 부품이 좀 약간 고장이 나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차를 좀 처음 뽑았는데 어떻게 처음부터 이게 뜨는지 좀 저는 이해가 안 가고요. 그래서 이제 서비스 센터를 갔더니 뭐 이건 부품이 필요하다. 그래서 시간이 좀 어느 정도 걸린다, 부품을 주문하기 위해서 라고 이제 처음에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부품을 주문을 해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좀 일정이 바빠서 그때 해외 출국도 있어서 결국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laughs> 계속 타다 보니까 지금 제가 차를 뽑은 지 아마 뭐 거의 3개월 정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3, 4개월 아직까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점검하십시오가 아직도 3개월째 이렇게 뜨고 있는데 불편하지만은 어쨌든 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뜬 이유는 휠 쪽에 휠 센서, 휠 좌측, 운전석 좌측 휠 센서가 고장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교체해주면은 이게 이제 더 이상 안 뜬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시동을 껐어요. 끈 다음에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키면은 또 바로 떠요. 자, 시동을 켰죠. 그러면은 잠깐 기다려 보시면은 좀 운전을 잠깐 해줘야 돼요. 운전을 살짝 해보겠습니다. 또 지금 갑자기 알림이 안 뜨는데 이게 계속 떠요. 계속.
아마 일정 시간 지나면 뜰 건데 그거는 이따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에어컨에 대한 문제예요. 에어컨을 지금 켜보면은 실내에서는 바람 소리 말고는 굉장히 조용해요. 근데 실외에서 들어보면은 엔진 쪽에서 굉장히 큰 소리가 납니다. 근데 이거는 모든 차가 좀 있을 수 있는데 벤츠나 아니면 포르쉐 같은 경우는 이런 소리가 전혀 없었었어요. 잠깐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전자 서스펜션이 뜨네요. 이게 계속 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좀 세게 틀어주세요. 보시면은 제 외부라서 잘 안 들릴 수 있는데 소리가 좀 큽니다. 그건 제가 따로 그 뒤에 편집을 해서 올려드릴게요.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고요. 전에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거 계속 뜨죠 지금. 그 다음은 지금 보시면은 이 스피커 이 근처에서 계속 진동 소리가 나요. 그것도 제가 편집으로 해가지고 올려드릴 건데 그걸 보시면은 좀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근데 그게 가끔씩 나요. 지금 벌써 네 번째 제가 경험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거는 제가 영상을 편집을 해드릴 테니까 봐주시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K9 서비스센터의 답은 자기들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K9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이제 수리점이 성수동에 위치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가져가서 차를 거기서 이제 확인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황당한 답변인데 아무튼 거기다 전화를 해봤는데 차를 맡겨주시라고 하는데 일주일 정도 걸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K9 사시는 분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채널에서는 유튜브 IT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계속 할 텐데요. 구독하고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더 좋은 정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엔엔 변재욱 대표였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엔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K9 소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엔진 소음이죠. 엔진 소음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차 안에서는 매우 조용합니다. 들어보시죠. 차를 열면은 지금도 양호하죠. 자, 엔진 쪽으로 지금 보시면은 엔진이 앞쪽이니까, 근데 소리를 한번 키워볼게요. 저희 소리 들리시나요?
꺼보겠습니다. 네, 소리가 꺼졌죠. 진동 소리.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제가 이제서야 발견을 했어요. 이게 대형차들이 다 동일한 현상인지 모르겠는데 벤츠나 포르쉐 탈 때는 이런 현상이 없었는데 이게 에어컨을 키면은 소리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조만간 센터 입고를 하는데 확인차 여쭤봐야 되겠더라고요. 자, 에어컨을 켰습니다. 소음이 또 발생하죠. 그럼 에어컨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끄면은 에어컨을 안 껐고요. 에어컨을 끄면은 네, 꺼집니다. 이런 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그 K9 관련해서 1200만원부터 1400만원 할인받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확인해 보니까 1200만원 전후더라고요. 1200만원 정도 이제 할인을 받았고요. 제가 뭐 그런 걸로 거짓말 칠 이유도 없고요. 뭐 개인 사업하고 있고 뭐 정직하게 살면서 뭐 그런 걸로 거짓말 치진 않는 사람입니다. 뭐 제가 거짓말 쳐서 뭐 얻는 이득도 없고 이득이 있다 그래도 그런 걸로 거짓말 치진 않겠죠. 뭐 아무튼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채널에서는 IT 리뷰 그 제품들, IT 제품들 리뷰를 좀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좋은 댓글들 많이들 부탁드리고요. 보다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BNN이었습니다. 저 지금 K9 주행 중인데 소음이 있습니다. 진동 같은 소음이고요. 드릴로 다라라라 계속 하는 소리 같이 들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시동을 꺼도 똑같이 납니다. 자, 보시면은 시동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똑같이 나죠.